안녕하세요. 친절하게 코인 정보를 드리고 있는 미녀 시은쌤입니다. 자, 어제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가 됐죠. 미국의 1월 CPI는 전년 대비 3.0%, 전월 대비 0.5% 상승하면서 모두 시장 예상치였던 2.9%, 0.3%를 소폭 상회한 수치입니다. 이로 인해서 미국 국채 10년물 수익률이 급등하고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약화됐는데 발표 이후에 바로 하방으로 내려갔지만 금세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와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위원회 의장이 미국 하원 청문회까지 이어지면서 밤새 비트코인 가격은 요동을 쳤습니다. 자, 전날 밤부터 금일 오전까지 비트코인 가격은 최저 94,286달러에서 최고 98,062달러를 기록하는 등 변동성이 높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기준금리를 인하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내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소폭 상승도 했지만 이 제롬 파월 의장이 서두르지 않겠다는 뜻을 밝히면서 엇갈린 흐름을 나와줬습니다. 자, 전설적인 투자자인 루이스 나벨리어는 이 시장의 반응에 대해서 큰 우려를 보이지 않았는데요. 연준이 금리를 즉각적으로 내릴 가능성은 낮아졌지만 결국 올해 후반에는 인하에 나설 것으로 전망되고 유럽중앙은행과 영국은행이 금리 인하를 준비하고 있음을 강조하면서 미국도 결국 완화 정책을 따를 수밖에 없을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이게 긍정적 평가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 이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금일 비트코인 시장은 전체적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로 뉴욕 증시와 비트코인 가격은 동반 급락세를 연출하고 있었는데요. 뒤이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잇따라 통화를 하면서 이 전쟁을 끝내기 위해 즉각 협상을 시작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히며 비트코인 가격은 위로 방향을 바꿨는데요. 다시금 오후 들어서 하락 전환된 모습입니다. 자, 투자 심리는 일부 개선됐는데 공포 탐욕 지수는 전날보다 소폭 오른 48.22로 기록이 됐고 이에 따라 지난 6일부터 일주일간 공포 단계에 머물던 투자 심리는 중립 단계로 전환이 됐습니다. 이 지수는 0에 가까울수록 시장의 극단적 공포를 나타내고 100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낙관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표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비트코인의 젊은 투자자층 유입과 이제 인플레이션 헤지 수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친암호화폐 기조가 상승세를 뒷받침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ETF 시장 확대와 규제 환경 개선이 추가적인 상승 동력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에 글로벌 경제 데이터와 연준의 정책 변화가 전통 금융시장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에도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전망인데요. 이 투자자분들은 이러한 이슈에 휘둘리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면서 시장 움직임을 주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브리핑은 여기까지고요. 문의는 저희 채널 설명에 텔레그램 1대1 개인 메시지나 카카오톡 오픈톡으로 대응 남겨주시면 됩니다.